한스델리 수원 남문점을 경영하고 있는 김정민입니다. 제 삼십 대 시작해가지고 이제 벌써 사십 대 중반이 넘어가는 시점까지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운영을 <laughs> 하게 됐네요. 긴 시간 동안. 기존에 이제, 어, 십 년 넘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단골 위주로 영업을 했는데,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단골 유입이 없다 보니까 매출이 정말 저조합니다. <laughs> 거진 바닥이죠, 바닥. 바닥이라서 뭐 하루하루가 힘든데, 그래도 뭐 저희뿐만 아니라 모든 업체들이 다 힘드니까 그냥 하루하루 그냥 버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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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, 그냥. 네. 제가 원래 의류 업쪽에 좀 근무를 하다가, 어, 의류 업쪽은 대부분 새벽에 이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게 너무 힘들고 지겨워서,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음식점이라는 걸 하다가 이제 한스델리를 알게 돼가지고 이천구 년부터 이렇게 운영을 하게 됐고요. 하고 있는 게 워낙 요즘에 힘들다 보니까 그 코로나 사태가 빨리 끝나서 예전처럼 그래도 고객 유입이 어느 정도 돼서 매출이 좀 상승하면 이제 저희도 어느 정도 좀 생활이 될 것 같은데, 요즘에는 워낙 힘드니까 이게 지금 코로나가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. 삼십 대 시작해서 사십 대로 왔는데, 음, 앞으로 제가 계속, 음, 해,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매장이었으면 좋겠고, 한스델리를 비롯해서 제가 이제 그 지금까지 생활해왔고 앞으로도 생활해야 되니까 평생 직장과도 가-, 같은 거니까 제 직장이라고 보면 되죠, 뭐 한스델리가. 네.